레위기 25장 말씀인데 자유를 공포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자유를 공포하라, 이는 희년이니 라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희년에는 자유를 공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25장 말씀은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은 안식년에 대한 말씀이고, 두 번째는 희년에 대한 말씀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은 제7일째 쉬셨습니다. 엿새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7일째 쉬셨습니다. 쉼의 날, 안식의 날. 그리고 쉬셨습니다. 쉼의 날, 안식의 날이신데 그날을 거룩하게 하시고 복을 주셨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말씀을 나눈 대로 안식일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쉼을 얻고 참된 안식을 누리며 거룩하게 되고 복을 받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되 거룩하게 지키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안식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십계명에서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었죠. 그런데 7일째 되는 날이 안식일이고 날일자, 그 다음에 횟수로 말하면 7년째 되는 해가 안식년이에요. 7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날로 말하면 완전한 날이 7일째고, 연으로 말하면 완전한 횟수가 년이 7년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째 날을 안식일, 일곱째 해를 안식년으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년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6년 동안은 열심히 파종하여 소출을 거두라. 뿌리는 대로 심는 대로 거둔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두리라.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리로다. 그뿐만 아니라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정하신 법칙은 무엇입니까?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심지 않으면 소출, 거둘 게 없죠. 열매가 없어요. 심어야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무엇을 심느냐가 중요하다 그 말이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는 1, 심어야 되고, 두 번째는 무엇을 심느냐가 중요하고, 세 번째는 얼마나 심느냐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느니라. 그런데 이 말씀에 똑같이 적용되는 게 무엇입니까? 100배, 60배, 30배를 거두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100배, 200배, 30배를 거두게 하신다. 또 반대로 30배, 60배, 100배를 거두게 하신다. 그러니까 큰 복을 주시는데 100배의 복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100배의 복은 아니더라도 60배, 거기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30배의 복을 주신다는 엄청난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근데 반대로 말하면 30배의 복을 받으면 엄청난 거죠. 근데 30배보다 더 많은 60배를 주시고 더 나아가서 100배도 주시느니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삭이 그 해에 농사하여 100배를 얻었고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땅에요, 기근이 심하고 가뭄이 심했어요. 그래서 먹을 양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땅에 그 해에 농사했는데 세상에 소출을 거두게 하신 것만 감사했는데 30배도 아니고 60배도 아니고 100배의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셔야 되고 주님이 하시면 된다는 신앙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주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여 행할 때에 기도하십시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되, 주님, 그 기근의 때에 그 다른 사람들은 먹을 양식이 없었는데 그 해에 그 땅에 이삭이 농사했는데 100배의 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여호와만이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에 내 삶을 통해서 내 삶의 영역 가운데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확실히 여호와께서 하셨다는 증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것이 간증이 되고 찬송이 되고 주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감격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7년째는 안식년이기 때문에 6년 동안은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라 하신 것처럼 땅에 파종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파종한 다음에 그 땅에 소출을 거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심어야 되고 또 무엇을 심느냐가 중요하고 얼마나 심는 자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고 100배, 200배, 30배를 거두게 하신대. 말씀드린 대로 100배, 200배, 30배를 거두게 하시느니라. 30배, 200배, 100배를 거두게 하시니라. 세 번째는 내용 뭐예요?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를 거두느니라. 사람마다 다르다 그 말이에요.
믿음의 정도에 따라 다르다 그 말이에요. 주님께서 은혜로 복을 주심에 따라 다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100배의 복을 받는데 어떤 사람은 60배의 복을 받고 어떤 사람은 30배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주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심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섬김은 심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인생의 목표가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잖아요. 우리는 성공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섬김은 심는 거예요. 심는 게 뭡니까? 다른 말로 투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섬김의 삶을 사는 것은 심는 것인데 이것은 투자인데 확실한 투자예요. 그래서 너희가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몇 날이 못 되어서 도로 찾으리니. 믿으십니까? 이게 섬김의 삶이에요. 우리가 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삶 속에 열매를 맺을 때 이방인들이 이로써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되고 그 섬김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모든 필요와 쓸 것이 채워지고 그들의 고난 영혼들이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고 구속함을 입은 백성들이 되고 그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만족케 하시는 능력과 기적의 주님을 만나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감으로 그들도 우리처럼 나처럼 섬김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섬김은 확실한 투자예요. 여호와께서 몇 날이 못되어 도로 찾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년에는 엿새 6년 동안은 열심히 파종하고 소출을 거두라. 그러나 일곱 해에는 안식년이니 파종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이것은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니 그랬어요. 그냥 땅을 묵혀두는 거예요. 여러분, 땅을 묵혀둬야 땅이 힘을 얻어서 그 다음 해부터 또다시 많은 소출을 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땅을 혹사하잖아요. 계속 개간하고 계속 안 되니까 이제 거름을 주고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속성할 수 있는 그 비료들을 뿌려주고 그래서 억지로 이렇게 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엿새 동안은 땅에 우리가 심어서 소출을 거두되 일곱째 해에는 안식년으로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니 우리가 이 말씀을 지켜서 땅을 쉬게 해줘야 돼. 그래서 땅도 쉼을 얻어야 돼. 그래야 쉼을 얻어야 참된 안식을 통해서 그날이 땅이 이제 구별되고 거룩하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소출의 복을 내는 거예요.
똑같아요. 안식일, 안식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째 해에는 파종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소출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그 소출을 먹을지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파종해서 심거나 일해서 소출을 거두는 일을 하지 않아도 일곱째 해에 자연적으로 밭에서 나는 소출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행하면 순종하면 그 말씀에 순종한 우리도 나도 쉼을 얻고 참된 안식을 누리고 그 다음에 거룩하게 되고 복을 받게 될 뿐만 아니라 땅도 안식년에 쉼을 얻고 참된 안식을 통해서 구별되고 거룩하게 되어서 땅이 땅심을 얻어서 결국 소출의 복을 낸다 그 말이에요. 서로 이제 그날은 쉼과 안식과 거룩과 복을 누리는 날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고 내가 불순종하여 그에 의해도 파종하고 소출을 거두려고 하면은 나도 쉼과 안식과 거룩하게 됨과 복을 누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땅도 저주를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두 번째 단락에 나오는 희년인데, 여러분 7은 완전수라고 그랬잖아요. 7일째 되는 날이 안식일, 7년째 되는 날이 안식년. 그런데 7년이 7번, 7, 7이죠. 7년이 7번 돌아가면 49년이에요. 그러면 49년 다음 해가 50년이잖아요. 그날을 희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인데 희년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희년을 선포할 때 자유를 공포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매년마다 7개월째 되는 날 열흘째, 7월 10일이죠. 7월 10일을 속죄일로 지켜요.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과 회중의 나라 민족의 모든 죄를 대속, 용서받는 속죄일로 지켜서 대속죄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매년 일곱째 달 열일이 되면 7월 10일이 되면 속죄일로 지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매년마다 7월 10일에 속죄일로 지키다가 50년째 되던 7월 10일에는요 뿔 나팔을 전국에 불으라고. 그래서 그날을 희년으로 선포하라. 다르죠. 그러니까 49년 동안은 매해마다 7월 10일에 속죄일로 지켰는데 50년째 되는 날 7월 10일에 뿔 나팔을 전국에 불어서 결국 그날을 희년으로 자유를 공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가난해가지고 자기 땅을 팔았어요. 조상의 땅을, 물려받은 자기 땅을. 가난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홍길동이의 땅이 됐어요. 다른 사람의 땅이 됐죠. 그런데 희년이 되면요, 그 땅을 돌려줘야 돼. 돈 주고 산 내가 본 주인한테 그냥 아무 대가 없이 돌려줘야 돼.
그게 자유를 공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를 공포하면 각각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고 그랬잖아요. 자기 땅을 다시 되찾게 되는 거예요. 이게 희년의 원리예요. 그게 자유롭게 된다는 거예요. 매여 있는 것으로부터, 올무로부터, 결박으로부터, 저주로부터 자유롭게 풀려서 자유롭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각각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라. 여러분, 돈이 없어가지고 땅도 팔았는데 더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식들을 팔아. 자신을 팔아서 다른 사람이 종이 돼요. 그래서 거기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보장받고 그 종으로서 삶을 살아요. 그렇게 된 사람이요, 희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유를 공포하기 때문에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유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종된 삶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되고 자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자의 몸이 돼가지고 자기 소유주로 돌아가서 다시 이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 이게 구원이에요. 여러분, 이제 죄로 얽매이고 올무에 매이고 저주 가운데 붙잡혀 있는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그들을 자유를 공포해서 진정한 자유를 주시고 그 죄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서 해방되어 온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고 이전의 상태의 삶을 살게 하는 게 구원이라고요. 구원은 그래서 회복인 것이에요. 죄짓기 이전의 상태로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상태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만드신 상태로 에덴 동산에서 영생복을 누렸던 그대로 우리의 나의 삶이 회복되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 50년째는 7월 10일 날 속죄일, 대속죄일 날 뿔나팔을 전국에 불어서 모든 사람으로 자유를 공포하고 그 공포한 시점에 모든 사람들이 각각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게 하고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라는 것이 희년의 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생각나십니까? 출애굽 사건, 엑소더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 제약의 도시, 우상의 소굴, 그곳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종살이하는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는 구속이에요. 그 구속을 통해서 그 종살이에서 그들을 해방시키셔서 자유롭게 하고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게 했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다시 가게 하셨잖아요. 그 희년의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신다는 약속의 말씀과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죄와 사망의 올매에 매여 있고 그 저주 가운데 붙잡혀 있는, 그래서 죄로 인해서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풀어놓아 자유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희년이 자유를 공포하는 거예요. 뭐가 생각나십니까? 나사로. 죽은 나사로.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면서 결국 죄인으로 죽었잖아요. 사망아, 사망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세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미 죽어서 썩은 냄새가 나는 장사된 그런 나사로가요, 다시 살아나오게 되잖아요. 다시 살아나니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자유를 공포한 거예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우리를 나를 죄와 사망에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푸시고 모든 저주의 결박을 푸시고 올매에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자유를 공포하고 자유케 하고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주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셔서 우리를 이전의 상태로 다시 회복하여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천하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중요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유일한 유일한 구원자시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뿐만 아니라 유일한 중보자이신 것입니다. 여호와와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하여 막힌 담을 허시고 여호와와 우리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신 그분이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운명하시다. 운명하실 때에 성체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또 둘로 나뉘어서 갈라지고, 이제 이 성소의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었는데 그 휘장 안에 있는 그 내부에 있는 지성소의 그 궤 위에 시은좌에 여호와께서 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는 곳인데 그 앞에 나갈 수 없었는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을 얻게 하시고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거예요. 이게 중보자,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게 중보자예요. 우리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 우리 예수님만이 유일한 중보자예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은 중보자가 아닙니다. 중보적 역할을 감당했을 뿐이에요. 모세는 중보자가 아닙니다. 모세의 기도는 중보적 기도지 중보 기도가 아닙니다. 이 중보자신 예수님만의 기도가 중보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에 올라가지고 뭐하고 계세요? 첫 번째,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고 계세요. 거할 곳을. 처소를 예비하시. 그리고 우리를 두 번째 뭐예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중보 기도. 중보자가 하는 기도가 중보 기도. 모세가 중보자가 아니고 모세의 기도가 중보 기도가 아니에요. 모세는 유일한 중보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림자로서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보여주는 중보적 기도를 한 거예요. 실체를 보여주는 그림자일 뿐이에요. 그림자는 실체를 보여주고 있지만 실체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부터 써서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우리 입술의 고백도 바꿔가야 돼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로 믿어야 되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중보자로 섬겨야 되는데 믿음의 조상들이 중보자가 되면 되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중보자라고 서로 우리 중보기도 합시다. 그 중보기도 한다면 그 사람들이 중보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중보기도 합시다. 중보기도회 합시다. 중보기도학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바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보다 말씀에 따라서 성경적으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락은 뭡니까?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익을 취하지 말라 앞에 뭐가 들어가요? 부당한 이익입니다. 이익인데 부당한 이익이에요. 여러분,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불로소득, 탈세. 우리가 모든 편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뭐 편법만 동원합니까? 불법까지도 동원해가지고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세상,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기업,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나라. 뭐 해킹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래갖고 막 미사일 쏘잖아요. 핵무기. 북한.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말라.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불로소득 부당한 이익을 취하면 그 상대방이 나로 인해서 피해를 보잖아요. 고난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을 당해가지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부당한 일을 당하고 그래서 결국 어때요? 파산하게 되고 어려워져가지고 자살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파멸하고 파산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가족이 붕괴되고 가정이 무너지고 뿔뿔이 헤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말이 자연인이지 산속으로 도망가듯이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는 서로 의지하면서 살도록 하셨고 사회적 동물인데 혼자 가서 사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이게 자유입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해서 포장해가지고 넘어지게 만드는 자예요. 결국 우리를 속이는 자고 우리를 죽이는 자예요. 우리가 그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분별하지 못하고 아, 여기가 좋사오니 이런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당한 이익을 취하면 한순간에 무너져요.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지금 경제 위기 가운데 있잖아요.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해버렸잖아요. 이틀 만에. 위험하다는 말 이틀 만에 파산해가지고 276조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은행이잖아요. 실리콘밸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가장 세계적인 그런 대표적인 것 아닙니까? 실리콘밸리가. 그런데 그 모든 기업들이 연관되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부도가 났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은행이 부도가 났어요. 스위스의 은행이 70조 은행 부도가 나면 전 세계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어려워지잖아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70조를 경기 부양책으로 지원을 급히 해줬어요. 지금 진화에 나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나라도 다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그 은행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연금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일파만파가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실리콘밸리 은행에 영국에 진출했잖아요. 그 은행이요, 얼마에 인수된지 알아요? 1057원에. 1057, 1파운드 1057원에. 그러니까 완전히 파산해버린 거죠. 여러분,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고 희년을 지키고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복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아니하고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물질의 탐욕에 빠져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고 일하고 안식년을 지키지 않고 희년도 지키지 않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면서 내가 주님의 은혜로 복을 받았다고 그것이 간증이 되겠습니까?
주님이 기뻐하실 일입니까? 그것은 패역한 일이요, 그것은 가증한 일이에요. 사람들은 모른다 할지라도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심장과 폐부를 꿰뚫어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 보시기에는 그것은 패역, 악하고 악한 것이고 가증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자유를 공포하라 그래요. 저와 여러분, 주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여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고, 그래서 이전의 상태로 회복되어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가서 이웃을 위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아니하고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마음껏 축원합니다.